Hey, Dex. Good to see you again. I'll show you the way to the track. Follow me.
게임 할만한가요? 할만한 수준이 아니에요. 저, 저 지금 너무 재밌어요.
Left coming up. No Lucas this time, huh?
Left coming up.
Ah, figures.
아, 야, 너무 너무 느린 거 아니냐. 빨리 가자.
Let's go right here.
아니 얘는 <laughs> 아니 얘는 왜 코너 직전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냐?
We grew up on these roads. Me and Lucas are the same age, though obviously the years have been harder on his Cuban ass.
아니 운전 진짜 개똑같이 한다 얘네들. <laughs>
This track where we're going, that's where we learned to race back in the day.
그래 빨리 좀 가봐.
Think it's some kind of water treatment plant.
빨리 가봐.
Place used to stink like a swamp, and that's what made it perfect. The air was nasty, but the roads were clear.
아, 급식 받으러, 급식 먹으러 학교 가야 된다고요?
One time, Lucas nearly drifted into an open tank of sewage. But don't worry, they put a roof on that since.
와, 급식이란 거를 어, 도대체 언제 먹어봤지?
Right up ahead.
와, 엔진 소리 잘 녹음했네. 아, 진짜. 아니 왜, 아, <laughs> 아니 지가 운전을 개똑같이 해놓고서는.
There goes the paint job. Now I run these practice sessions for out-of-towners, so y'all don't embarrass yourselves at the showdown. If you impress, maybe I'll give you a little something, something to get your car up to showdown standards.
알았어, 좀 빨리 가봐.
I like the sound of that.
그 진짜 겁나 느리게 가죠. 개답답하다니까요. 아까 전에 뭐 페인트 칠 어쩌고저쩌고 막 걱정하더니만.
Throw a right. Here we are. Let's see what you got.
뭔 실력. 오케이, 뭔 실력. 어디서 어떻게. 아, 개답답해 진짜. <laughs> 진짜 한글화를 해줬다는 것 자체에도 저는 이미 호감이 가고, 딱히 저는 영어여도 크게 상관이 없는데 솔직히 이렇게 한글화를 해줬다는 것만 해도 한국 유저들을 배려해줬다는 거잖아요. 게다가 스토리가 되게 은근히 중심이 되는 게임인데 한글화가 안 되면은 어우, 에바죠. 그러니까요. 좋은 의미로도 미치고 나쁜 의미로도 미치고.
Follow my lead, or come and take it.
아, 십일 년 만이에요? 벌써 그렇게 됐나? 어, 근데 저는 진짜 이번 게임 너무 마음에 들어서. 뭐야 앞에, 아, 색깔만 똑같구나. 나와봐 나와봐. 과연 니트로가 힘을 펼칠 수 있을지? <laughs> 아이고, 니트로 의미 없다 진짜.
I'll catch you soon enough.
아하. 아, 니트로 진짜 의미 없다. 이거 뭐냐? 자, 추월하고 만다 쟤. 그립이 빠르죠? 지금 보셨죠? 이건 좋아. 드리프트보다 그립이 빠른 거.
가자.
Hope you know where you're going.
으흠.
We'll see.
아, 나도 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어, 꼴등에 있는데? 우후. 네, 니트로 진짜 별로 없습니다. 어, 사, 사냐 벨라 슈나우파?
Whoa. Has Lucas been teaching you? He used to pull moves like that when we was kids.
슈나우파? 어, 님 어서오세요.
Could definitely come back again.
그래도 해오던 거 생각하면 드리프트 세팅하면 페널티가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이번에 다른, 다른 유튜버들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드리프트의 이점이 딱히 많이 없대요. 진짜 어느 정도, 그러니까 현실과 아케이드의 사이를 잘 타협했다고 하는데 이게 그 얘기를 하는 거구나 싶어요. 지금 해보니까. 우리 한번 밤으로 또 다시 넘어가 볼까요? 요런 데 들어가야 되나? 오! 맞았네? <laughs> 받은 레벨, 아, 밤은 레벨 올리는 방식이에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 어, 성능.
How's that car treating you? Still in one piece.
저 아직 말, 많이 지금 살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나이트. 자, 이제 명성 올려서 레벨 올려가지고 이것저것 이제 많이 언락을 하도록 합시다. 돈은 저 정도 모형, 모인 거 보면은 좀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명성만 올리면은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무조건 기어비부터 바꿔야 돼요. 제가 볼 때는. 이제 기어비 지금 너무 쓰레기예요. 히트 올리기, 아, 모르겠고 바로, 바로 일단 여기 갑시다.
Hey, got another race for you. I'm grabbing a bite right now, but I'll meet up with you on my way back if you're interested.
와, 소리. 아, 근데 계속 지금 호라이즌 그 습관처럼 지금 기어 올리고 내리고 하고 있어가지고 힘드네. 크, 가봅시다. 아, 근데 그래픽 이 정도면 꽤 괜찮게 보이지 않나요? 이 정도면 게-, 굉장히 준수하게 잘 만든 것 같은데. 가자. 아따, 불 나오는 거 봐라. 쓰리, 투. 차들이 나온 애들만 나오는 것 같아. 사 단 끝쪽에서 올리도록 할게요. 아, 쓸걸. 코너, 계속 코너 나오네. 역시 그립이 빠릅니다. 그립이 최고야. 아, 근데 사 단 진짜 너무하잖아, 이거. 힘이 너무 없는데.
좀만 더 아끼자. 좀만 더 아끼자. 사 단 끝쪽에서 여기 코너 돌고 쓰면 될 것 같아요. 코너 돌고 밑으로. 야, 없는 것보다 낫다는 걸 보여줘! <laughs> 아이씨, 의미 없다 진짜. 아, 그래도, 아, 그래도 힘, 힘이 됐네. 많이 멀어졌네 여기서. 엑셀을 세게만 안 밟으면, 안 밟으면은 드리프트를 안 해요. 오, 조졌다. 저기 경찰 오는 것 같은데. 들켰다.
I just spotted a racer.
와, 그래서 제가 원할 때 그립으로 달릴 수 있고
Show them what this thing can do.
Requesting information on the subject's vehicle.
원치 않을 때는 그냥 드리프트 계속 할 수 있어요. 근데 네, 피씨 버전입니다. 오야! 에반데? 에이아이들이 많이 좋아졌다고 하니까 한번 보죠. 나와. <laughs> 에반데? 피니시. 일단 칩시다. 계속 튀어야 될 것 같아 느낌상. 그죠? 아, 뭐야, 도주 성공했네? 어? 가뿐, 가뿐싸. 음, 도주 도망가기가 쉽구나. 자, 여기, 여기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에이아이가 좋아졌다고요? 아우, 왜 또 오니? 다시 한번 봅시다. 에이아이 좋아졌을 거야.
I got the subject's car in sight.
<laughs> 경찰끼리 박아서 그런데. <laughs> 안돼, 애들,
Located that loser.
애들 엄청 막 지네들끼리 박아가지고 막 빙글빙글 돌던데 아까.
That damn car slipped out of sight.
도주 중, 도주 중, 도주 중.
Get out there and find that damn car.
<clears throat> 제, 저의 발언을 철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발언이 매우 경솔했네요. <laughs> 어, 근데 이 게임 사기 너무, 너무 잘했다. 재밌다. 가자. 이번에도 이겨주겠어. 나와. <laughs>
Everyone stay on my six. I've got what it takes to take him down.
아, 조졌다. 이제 그냥 렉으로 끝나겠는데 이거.
Thanks for blocking off the escape routes.
아이고.
They can smash their ride into something.
Okay, got it. I lost visual. Can we get some more eyes out here?
오! 어!
Rooms out and sweep the area.
제발!
Get in there. You got it.
아, 애들이 다 물에 그냥 다 빠, <laughs> 빠져들었나봐요. <laughs> 으아! 와! 와! 야! 어떻게 하셨어요? 와! 와, 진짜, 진짜 힘들었다. 진짜 힘들었어요. 아, 차량, 차량까지 해드렸네. 혼다 시빅 나오고, 알엑스 세븐? 오, 알엑스 세븐 나왔네? 역시 <laughs> 경찰 힐테일에 경험치 진짜 잘 주네요. 와, 이 정도면은 진짜 솔직히, 솔직히 노력추 인정? 어, 노력추 인정? 와, 많이 나왔네. 오, 에스유브이도 있구나. 닫기. 아, 드디어.
I don't offer this to everyone, but I got some nice engines that need a home.
예, 예, 예.
Take a look, see if there's any you like.
일단 기어부터 바꿀 겁니다. 기어가 너무 진짜 작았습니다.
Looks like you could buy some fancy new parts now.
와, 엘리트까지 벌써? 아, 빨리 칭찬해주세요. 빨리 칭찬해줘요. 아, 터보도 넣을 수 있다, 이제. 아, 근데 돈 진짜 빨리 나가네? <laughs> 아니, 벌써 돈이 없어. 띠로리. 돈 벌러 가자. 대회로 가서. 뭐야? 뭐야? 장거리 점프. 오. 자, 대회로 가서 경기 한 번만 더 뛰고, 아, 또 두 번, 두 번만 더 뛸까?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돼가지고 두 번만 더 뛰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너무 재밌다. 저는 되게 지금 긍정적인 그걸 주고 싶네요.